0세부터 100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책 사랑방입니다. 친구가 놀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나요? 친구가 자꾸 놀려요. 베스 브래컨 글, 제니퍼 벨 그림, 출판사 노란 우산. 이 책은 미국 부모들이 직접 선정하는 2012년 Mom's Choice Award 금상을 수상한 작품이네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우리 함께 책 속으로 들어가 봐요. 친구들이 놀리면 이런 느낌일까요? 친구가 자꾸 놀려요. 빌리는 좋은 아이예요. 친구들에게 친절하고 동물들도 잘 돌보죠. 빌리는 항상 웃는 얼굴을 하고 예의 바르게 행동해요. 빌리는 친구가 많아요. 아무도 빌리에게 못되게 굴지 않아요. 프레드만 빼면 말이죠. 프레드는 빌리의 티셔츠에 묻은 작은 얼룩을 보았어요. 빌리는 뭐든지 잘 흘려. 아이, 지저분해. 프레드는 빌리가 글씨를 쓰다가 조금만 틀려도 손가락질하며 웃었어요. <laughs> 빌리는 자기 이름도 못 쓴대요. 빌리는 발표 시간에 가족을 그린 그림을 가져왔어요. 빌리는 근사한 그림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프레드는 빌리의 그림을 보고 웃어댔어요. <laughs> 온통 핑크색이잖아. 그건 여자애들 색이라고. 빌리는 당당하려고 애썼어요. 하지만 프레드는 빌리가 어떤 말을 해도 비웃었죠. 빌리는 몹시 기분이 상했어요. 빌리는 자신이 바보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재밌지도 않고요. 못생겨 보였어요. 아무도 자기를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빌리는 학교도 가기 싫었어요. 하지만 엄마 아빠에게 진짜 이유를 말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학교는 너무 지루해요. 가기 싫어요. 라고 말했죠. 학교는 꼭 가야 해. 아빠가 말했어요. 학교는 너에게 가장 중요하단다. 엄마가 말했지요. 어쩔 수 없이 빌리는 학교에 가야 했고 프레드는 빌리를 계속 놀렸어요.
어느 날 빌리는 제일 좋아하는 티셔츠를 입고 학교에 갔어요. 물론 프레드는 빌리를 또 놀렸어요. 아기 옷을 입고 왔네. 빌리는 그 옷이 아기 옷이 아닌 걸 알고 있어요. 빌리는 어린 여동생이 있거든요. 아기들은 티셔츠를 불편해해요. 아기들은 보통 잠옷을 입죠. 트럭이 그려진 멋진 오렌지색 티셔츠는 절대 입지 않아요. 빌리는 프레드를 말없이 바라보았어요. 곰이 그려진 티셔츠를 입었고 바지에는 물감이 묻은 데다 운동화 끈이 풀려 있었어요. 프레드는 빌리 말고 다른 친구가 없었어요. 이걸로 프레드를 놀릴 수도 있었죠. 하지만 빌리는 알아요. 프레드의 운동화 끈이 끌어져 있는 건 원래 운동화 끈을 잘 풀리기 때문이죠. 빌리는 곰 그림이 그려져 있는 프레드의 티셔츠도 마음에 들었어요. 또 그날 아침에는 미술을 했기 때문에 모든 친구들의 바지에 물감이 묻었어요. 빌리는 달라지기로 결심했어요. 난 내 옷이 좋아. 빌리는 용감하게 말했어요. 이건 아기 옷이 아니야. 내 바지는 물감 투성이야. 프레드가 말했어요. 내 바지도 마찬가지야. 나를 계속 놀리면 너랑 안 놀 거야. 빌리가 말했어요. 빌리는 아무도 프레드와 놀려고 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었죠. 프레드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 후로 프레드는 빌리를 괴롭히지 않았어요. 프레드는 정말 좋은 아이가 되었어요. 빌리처럼 말이죠. The Little Billy.
친구가 자꾸 놀려서 학교에 가기 싫다는 친구를 위해 이 책을 읽어주면 좋겠네요. 친구가 자꾸 놀려요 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함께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